안녕하세요. 강당골농부입니다. 오늘은 디스크, 디스크에 관해서 제가 오늘 설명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저도 그 디스크로서 지금 고생을 좀 하고 있는데요. 요 디스크 환자들이 그 세부적으로 보게 되면은 이거 협착증이라고 합니다. 협착증. 예, 뼈와 뼈로 맞물려 가지고 아파오는 이런 현상인데, 그 사이에 물렁뼈가 튀어나와 가지고 힘들다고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근육 강화 운동으로 인해 가지고 요거를 완화시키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어디에도 알려주지 않고 하는 건데 교과서에도 안 나옵니다. 제가 아주 배웠는데 요거를 아주 기가 막히게 잘 듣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좋은 정보를 공유하려고 지금 이 자리에 섰습니다. 아, 그 어떤 것이냐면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이제 서서 일상적으로 할 수 있는 것, 또 하나는 누워서 잠자기 전 또는 아침에 일어나서 할 수 있는 것, 요 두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요 두 가지를 꾸준히 하시면 여러분들은 이 디스크 협착증이 완화돼서 아프거나 불편한 부분이 없을 겁니다. 제가 그러면 한번 시범을 보이겠습니다. 예, 두 발을 모은 상태에서 약간 좀 벌려 주십시오. 한 뼘 정도 벌리신 다음에 이 영어 알파벳 A자 있잖아요. 대문자 A자, A자 형태로 발을 만듭니다. 이렇게 발을 만드신 다음에, 그리고 양 무릎 있잖아요. 무릎을 딱 붙이십니다. 그리고 팔은 어깨, 아니 허리에 갖다 대는 것이 좀 편하겠죠. 예, 그렇게 하시고 이 상태에서 그대로 허리를 딱 핀 상태에서 그대로 주저앉습니다. 이 상태로 딱 있다 보면 어떤 현상이 나타나냐면 이 뒤에 척추에 뻐근하고 땡기고 아픈 걸 느낍니다. 그러면 그런 부분이 있다는 것은 디스크 협착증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완화시키게 하는 걸 지금부터 하는 겁니다. 이렇게 놓고 이때 숨을 내뱉으세요. 내뱉고 최대한 앉은 다음에 다시 숨을 들이마시면서 일어나서 다시 또 숨을 내뱉으면서 다시 숨을 들이마시면서 이 상태를 반복을 처음에는 십 회, 그 다음에 십오 회, 이십 회 이런 식으로 늘려가면 되겠습니다. 상당히 힘들고 아프고 저는 처음에 할 때 막 식은땀이 나고 진땀이 났었습니다. 그걸 아시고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옆으로, 옆으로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거 올라왔다 내려왔다 할 때 요 무릎 사이가 벌어지는 분이 계세요. 정이 붙이기 힘들다 하면 살짝 벌어지는 것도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최대한 이걸 띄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이 운동을 합니다. 이렇게 하시면 이거는 시간 날 때마다 또는, 어, 자기가 하고 싶을 때마다 십 회에서 십오 회를 계획하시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첫 번째고요. 누워서 하는 운동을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누워서 하는 거. 어, 요거는 눕는 거는 이렇게 누우신 다음에 발을, 무릎을 구부리고 한쪽 무릎을, 한쪽 발은 무릎에 올립니다. 그리고 이것을 당기면 되겠습니다. 이때 마음속으로 십에서 십오를 세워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세우는 방, 세는 방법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런 식으로 반복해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허리 뒤틀림으로 인해 가지고 그 현재 그 디스크가 튀어나온 부분이 다시 원상태로 회복되는 그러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지금 이 운동은 잠 자기 전에 또는 아침에 일어나기 전에 해주시면 상당히 효과가 있습니다. 이 운동도 그 시간 날 때마다 해주시고, 그리고 그 이 두 가지 운동을 지속적으로 하게 되면, 지속적으로 하게 되면 이 저도 협착증으로 고생을 많이 했는데 상당히 좋아졌습니다. 좋아졌고, 이것은 제가 직접 경험해서, 경험해서 나온 그러한 부분이니까 반드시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잘 됐다고 했을 때 댓글, 좋아요 잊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강당골 농부였습니다.